세계에서 거의 제일 크지 않나 생각하는데 어찌
<laughs> 가죽 만수르. <laughs>
<laughs> 2016년도에 레더필 쇼핑몰을 만들 때 전 세계 상대로 팔고자 해서 영문도 같이, 영문 쇼핑도 같이 만들었습니다. 저희는 가까운 나라 일본부터 해갖고 호주 시장, 그 다음에 영문권을 상대로 하는 태국이나 이쪽을 상대로 해서 그쪽은 되게 개인이 가죽을 구매하는 게 너무너무 어렵거든요. 그걸 상대로 해서 영문 쇼핑몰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영문몰 고객이 지금 굉장히 빨리 늘고 있거든요. 유입량도 늘고 있고, 그다음에 결제도 많이 늘고 있고, 저희 뭐 호주나 아니면 싱가포르, 태국 등등 굉장히 다양한 나라에서 저희 쪽으로 유입이 되고 있더라고요. 상세 페이지 같은 경우에도 영문으로 다 저희가 번역해서 하고 있고요. 뭐 결제 시스템도 쉽게 그 페이팔로 접근할 수 있도록 하고 있어요. 네, 저희가 인스타그램이 지금 팔로워가 지금 1만 4천 명 정도 되고 있는데, 그중에 한국 분들도 많이 계신데, 지금 외국 친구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뭐 그만큼 전 세계적으로 뭐 가죽 관련해가지고 관심이 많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천연가죽 전시회는 밀라노 전시회가 있고요. 그다음 밀라노 전시회가 2번 있고, 그다음 홍콩 전시회가 있는데, 우리 김 실장과 직원과 함께 다니면서 세계적 글로벌 시장을 잇고 우리가 가죽 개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죽 유통을 어떻게 하는지 연구 개발해서 현재 한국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1년에 5번 정도는 지금 해외 박람회에 참가를 하고 있고요. 실제적으로 가서 되게 굉장히 많은 거를 배워와요. 배우기도 하고 저희가 가죽 수입에 관련해서도 미팅하기도 하고 굉장히 중요한 업무를 많이 보고 오는데 해외 박람회 가서 가장 좋은 것은 글로벌 기업들과 글로벌 네트워크를 통해서 많이 만나고 오거든요. 네. 그곳에서 그 배워온 것들을 국내몰하고 해외몰에도 반영을 많이 하고 있고요. 특히 그 외국 고객분들이 해외몰에서 뭘 필요한지 더 잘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